울었냐 오라방들. 다들 그 나이 되면 당뇨는 기본이제. 근디 또 살겄다고 무서워서 벌벌하고 있어? 걱정 말어불어 내가 또 살발하게 지려줄 텐게. 귀 쫑긋. 알제? 일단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봐. 댓글은 당뇨 잡는데 필수여 잉. 언냐 오라방. 당뇨 있으면 제일 힘든 게 뭐여? 밥도 눈치 봐야제, 고기도 눈치 봐야제, 달달한 거? 에이그 입에도 못 대불어. 살맛이 안 난다. 이런 소리 절로 나온다 이 말이여. 근디 말이여, 입 심심한 울 언냐 오라방들을 위해서 내가 특별히 당뇨 있어도 먹을 수 있는 간식 갈쳐줘 불란게 잘 들어봐잉. 하나. 기본 세팅. 먼저 기본부터 챙겨야 해요. 한꺼번에 많이 먹는 거 그거 큰일 나. 밥 먹고 과일이나 케이크, 커피로 후식 절대 안 되제잉. 밥 먹었으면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꼭 움직여야 해요. 물도 자주자주 마셔야 피가 끈적 안 해불어. 알제? 둘. 당뇨 간식 리스트. 1. 피스타치오. 하루 딱 한 줌 손바닥만큼만. 혈당 잡아주고 임산부 혈당 관리에도 좋다잉. 근디 꼭 무염으로 사야 해요. 소금간 된 거 먹음 안 돼불어. 2. 삶은 달걀. 단백질이 듬뿍이라 혈당도 안정되고 배도 든든여. 하루 한두 개만 먹어도 충분해. 쪄서 먹는 게 제일 깔끔하지라잉. 3. 볶은 콩. 팝콘은 한 번 입대면 멈추질 못하제잉. 그래서 탈이여. 대신 볶은 콩이 짱이여. 단백질 많고 포만감 주고 다이어트에도 도움되제. 근디 너무 많이 먹음 배앓이 올 수 있으니 적당히 해야 해요. 4. 치즈. 탄수화물은 거의 없고 단백질 빵빵이여. 치즈 살 때는 가공치즈 말고 자연치즈, 저염으로 고르란 게. 발효치즈는 위 약한 사람도 잘 먹어져. 5. 구운 병아리콩. 이건 완전 슈퍼푸드여. 단백질, 식이섬유 빵빵하제. 올리브오일 살짝 발라 구워 먹음 간식으로 딱이여. 애들 간식으로도 다이어트용으로도 끝내주지라. 셋. 오해여 오해. 달걀 당뇨에 안 좋다 이런 말 들어봤을 거여. 근디 연구마다 말이 다르단께. 적당히 먹음 괜찮아. 하루 한두 개 노른자까지 같이 먹어야 영양이 꽉 차불어. 그람 정리해볼까? 피스타치오, 달걀, 볶은 콩, 치즈, 병아리콩. 이 5가지가 바로 당뇨 간식 베스트여. 울 언냐 오라방 알제? 당뇨면 간식 못 먹는다. 멍멍이 쌉소리 닥치라해. 내가 갈쳐준 대로만 하면 돼야 불어. 100살까지 살아보세. 이후에도 또 보세. DJ빽쏘 간다잉. 빠잉.